복연이와 티비.
유상이의.
지금 앞에 있는 근육이랑 뒤에 있는 근육이랑 옆에 있는 아이들 교정운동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할 수 있는 건요, 수평선상에서 교정운동을 해서 균형을 잡아주는 거예요. 나선선으로 링크를 걸어가지고 교정운동 해주는 거랑 뒤에서 기능선으로 이렇게 링크 걸어가지고 교정운동 해주는 거 있습니다. 먼저 나선선 알아볼까요? 그럼 이게 편하게 앉아 있는데 몸통이 이렇게 오른쪽 회전되어 있는 게 편해요. 그럼 이분은 왼쪽 어깨부터 오른쪽 골반까지 이렇게 지나가는 나선선이 활성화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 뭐 긴장될 수가 있고 더 많이 쓰일 수가 있고, 요 왼쪽 전거근 그리고 외복사근 요 가운데 백선 지나서 반대쪽에 지금 보이지 않지만 내복사근 지나가거든요. 내복사근 지나서 여기 안쪽에 허벅지 안쪽에 있는 내전근까지 이렇게 링크가 걸려요. 이렇게 얘가 지금 쓰이기 때문에 몸통이 왼쪽으로 회전되어 있는 게 편한 거예요. 그러면 반대쪽으로 지나가던 나선선이 저활성화되어 있는 걸로 평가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얘를 활성화시켜 가지고 왼쪽에 있는 아이랑 오른쪽에 있는 아이랑 균형적으로 잘 쓸 수 있게 활성화시키는 교정운동 알아볼게요. 체간의 회전 평가할 때는 지금처럼 기립근 왼쪽이랑 오른쪽 불균형이 없어야, 없어야 되고요. 외측선이랑 앞쪽에 지나가는 표면 전방선 이런 아이들이 균형이 잘 맞아야 돼요. 지금 위에서 평가를 해보면 유상이님은 어깨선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약간 회전되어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앞쪽 나선선 걸어줄 때 어디서부터 어느 쪽으로 걸어야 되죠? 지금 교정운동 해야 되는 쪽이. 그죠? 오, <laughs> 오, 맞았어요. 오른쪽 어깨부터 왼쪽 골반까지 링크 걸어주는 거죠. 그러면 바닥에 누워볼래요? 바닥에 누워서 오른손 앞으로 뻗어볼래요? 뻗어보고 살짝 전인시켜가지고 전거근 활성화시키면 돼요. 오른쪽 다리는 펴줄래요? 오른쪽 다리 펴주고 왼쪽 다리 좀 더 굴곡시켜가지고 들어볼래요? 오케이. 살짝 전인시켜 놓고 배에 힘 계속 줘서 올바른 정렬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얘는 수평내전, 허벅지 안쪽으로 수평내전. 그래서 이렇게 나선으로 링크를 걸어주는 거예요. 배힘 준 상태에서. 선생님이 갖고 있는 힘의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여기서 센 힘 세게 해서 하면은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센 힘으로 하면은 겉에 있는 큰 근육이 쓰여져 가지고요. 교정 운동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천천히 쉬었다가 열어주세요. <laughs> 짠. 지금 보면 아까 전보다 어깨선, 어깨선이 중립에 가까워졌거든요. 나선선 링크를 걸어줘 가지고 체간의 회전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나선선 링크를 걸어서 교정운동을 진행했는데 평가도 잘했고 교정운동도 잘했어요. 그래서 다시 평가를 해봤는데 어? 전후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그럴 때는 나선선 말고 뒤쪽에서 광배근이랑 둔근을 링크를 걸어줘 가지고 뒤쪽에서도 교정운동할 필요가 있어요. 오른쪽 회전돼 있으면 오른쪽 기립근 풀어줘도 좀 교정운동이 될 수가 있고, 지금처럼 오른쪽 어깨부터 왼쪽 골반까지 이렇게 잡고 나서 나와요. 근데 <laughs> 이렇게 나선선 링크 걸어줘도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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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그때는 기능선 같이 해주면 좋죠. 몸통이 오른쪽으로 회전돼 있으면 지금처럼 오른쪽 광배근이랑 왼쪽 엉덩이가 서로 친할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교정 운동을 해주려면은 어떻게 해줘야겠죠? 뒤에서 볼 때 왼쪽 광배근이랑 오른쪽 대둔근이랑 서로 친해지게 이렇게 활성화 시켜주는 거예요. 대부분 기능선 관련돼서 교정 운동할 때 엎드려 놓은 상태에서 bird dog 자세 알죠? 이렇게 이렇게 bird dog 자세. 그 자세가 취하는데, 그렇게 되면 광배근은 직접적으로 운동시켜주지 못하고요. 기립근이랑 반대쪽에 있는 둔근이랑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게 운동이 되거든요. 그럼 광배근이 직접적으로 장력이 걸리지 않으니까 아쉽죠. 그래서 제가 고안한 게 있어요. 복연이 bird dog 자세. <laughs> 체간이 오른쪽으로 회전돼 있다. 그러면 오른쪽 광배근부터 왼쪽 엉덩이까지 많이 잘 쓰이는 거죠. 반대쪽에 있는 애를 잘 쓰게 해주려면요, 왼쪽 광배근이랑 오른쪽 엉덩이를 서로 친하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런 서포트 블럭을 활용해서 선생님들이 알고 있는 bird dog 자세를 먼저 취하고요. 덤벨을 왜 들고 왔느냐? 덤벨을 당겨 가지고요, 선생님들이 one arm 덤벨로 하는 느낌으로 광배근을 같이 힘을 걸어주는 거죠. 광배근이랑 둔근을 쓸 수 있게. 지금 왼쪽 광배근부터 오른쪽 엉덩이 써줘야 되니까 배에 힘을 줘가지고 올바른 정렬 유지시켜 놓고요. 무릎이랑 저 덤벨 들고 왼쪽 손이랑요 동시에 떼야 돼요. 동시에, 동시에 뛰면서 이렇게 링크 걸어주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등척성 형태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단축성 수축을 계속 반복해가지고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동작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걸 하면 좋은 게, 지금 몸 앞면에서는 오른쪽 어깨부터 왼쪽 무릎이 바닥에 닿아 있으니까 나선선도 같이 걸려요. 이렇게 걸어주고 뒤에서는 이렇게 걸어줘서 원 플러스 원 느낌으로 교정 운동할 수가 있어요. 주의할 점은 자세 유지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몸을 이렇게 막 기울이거나 외측 굴곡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 없이 올바른 정렬 유지한 상태에서 동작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코어 단단하게 조절한 상태에서 몸통을 공간상에서 고정시켜 놔야 돼요. 그리고 팔다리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외측 굴곡되거나 어깨선이 기울어지면 안 되고요. 등척성을 버틸 때는 한 육 초 정도.
이렇게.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올바른 정렬이 나타나야 돼요. <laughs>